네, 안녕하세요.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어, 케이카입니다. 케이카 같은 경우는 어, 상장을 하고 나서 고점을 찍고 어, 지금 에이비씨 파동을 해서 파동만큼은 어느 정도 다 이제 빠진 상태에서 골까지 파고 다시 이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지금 횡보의 파동이 조금씩 작아지고 있어요. 횡보의 파동이 여기서, 여기서부터 조금 작아졌다가 다시 올렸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구간은 어쨌든 시간적으로는, 음, 시간적인 기간 대칭에 대해서는 요만큼에 대한 하락에서 요만큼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을 많이 녹여놨습니다. 어, 하락 대비 이제 기간적으로, 어, 조정을 많이 거쳐놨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이제 바닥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하고 이 거래량을 한번 이제 동반을 하고서 여기서 이제 상승을 할 듯 보였으나 여기서 골을 한번 팠죠. 이때가 아마, 어, 그 코스닥 십삼 퍼센트 떨어졌을 때 아마 그때일 거예요. 근데도 여기를 계속 지지해서 딴 종목들은 이렇게 딴 종목들은 거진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맞았을 때 이렇게 횡보를 했으면 쭉 뺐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 올리는데 여기 지지라인이 없었거든요. 근데 얘는 그래도 여기 지지라인을 만든 상태에서 다시 올리고 여기서 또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래 횡보하는 건 좋지 않아요. 지금 한 이 정도쯤에서 이제 상승을 보여줘야 되고, 여기서 만약에 이 앞전 파동보다 좀 작게 만들면 그때는 일단 작게 만들고 한 만 이천칠백팔십 원을 깬다, 종가로. 그러면 음봉으로 깬다 그러면 이때는 손절을 일단 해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아래 한 번 더 내려왔을 때 그때 이제 뭐 나중에 봐야 되는 종목으로 보이고, 지금 어쨌든 천이백칠십 원은, 아, 만 이천칠백팔십 원은 지켜줘야 되는 라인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좀 상승을 해야 된다 하게 되면은 이제 만 오천 원 뚫고 올라가야지만 좀 큰 상승을 보일 것 같은데, 상승을 하게 되면 이만큼 대한, 어, 파동만큼 상승을 할 수 있거든요. 어, 이만큼 파동만큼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만 육천사백 원까지도 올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어, 봅니다. 횡보를 그 정도 많이 했기 때문에 힘을 여기서 기, 지금 기를 모으고 있거든요. 여기서 기 모았다가 떨궜고 다시 이제 상승하면서 기 모았다가 올리게 되면 만 육천사백오십 원을 뚫고 갈 수 있는, 올라가게 되면은 뭐 이 정도까지도 만 팔천팔백 원까지도 어, 상승을 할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일단은 그렇게 보여지고, 일단 횡보를 지금 현재 구간에서 너무 좀 더 오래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래 하면 안 될 것 같고, 네, 오래 하면 안 될 것 같고, 만약에 파동이 낮아지, 요렇게 파동이 낮아져서 얘를 뚫, 뚫는다 그러면은 추세까지 이탈시킨다 그러면은 그때는 하락에, 어, 힘이 쏠리니까 그러면 에이비씨 파동에서 아래로 쏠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힘이 그렇게 되면은, 어, 좀 위험하다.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다. 만 삼백 원 정도까지 내려올 수 있으니까, 어, 손절 라인을 깔끔하게 좀 잘 잡아야 되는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어, 만 이천칠백 원 정도의 손절을 꼭, 어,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목표가는, 어, 상단 추세. 어, 상승을 하게 되면, 어, 제가 봤을 때는 한 만 육천 만 칠천오백 원까지도 가는데, 가는데 일단은, 음, 일단은 만 오천이백 원 정도에서는 일 차로 정리하는 게 좀 좋아 보이네요. 만 오천이백 원 정도에서는 일 차로 정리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물량을 어, 만 칠천 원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어, 그런 플랜을, 어, 짜봐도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케이카 차트의 모습은 어쨌든 시간적으로 계속 이젠 시간을, 어, 기간 대칭으로, 어, 녹이고 있는 와중이고, 조정을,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조정을 좀 주고 있고, 지금 현재 상단에서 힘을 모으고 있고, 그리고, 어, 요때, 요때 지지라인을, 어, 강력하게 받쳐주고서 올리고 다시 또 내려오고, 그러니까 전 파동을 깨지 않고 있죠. 아직은 하락의 파동을, 어, 깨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깨는 순간 이제 그때부터는 하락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중심부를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만 이천칠백삼십 원을 잘 봐야 되는 구간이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좀 올라가야 될 타이밍이다. 너무 이제 횡보를 하나, 둘, 셋, 네 번째, 이제 거의 뭐 다섯 번째 파동을 만들고 있는데, 상단에서 이 박스에서 이제 중심부를 뚫어냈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올라가야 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횡보를 조금 더 하더라도 이렇게 고점을, 이 파동을 고점을 더 찍었다가 눌러주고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돼요. 그런 식으로 올라가야지만, 어, 상승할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만 오천 한 이백 원 정도, 그 정도, 만 오천 원 정도. 그리고 올라가게 되면 한 만 오천칠백 원 정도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그렇게 좀 체크를 해 놓겠습니다. 왜냐하면 파동이 이만큼에 대한 파동이 여기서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어, 케이카는 그럼 여기까지, 어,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